용산역으로 가고 있습니다. 용산역 어디로 가야 돼?
안녕, 지하철역.
일 호선.
뭐가 일 호선이야?
일 호선 용산역 아니야?
그 일 호선이지.
지금 몇 시야?
어.
춥다고? 패딩 입으라니까.
아, 분들이 무서워.
서울역에 왔습니다.
맞다.
어, 왔어? 뛰어.
고장 쳤다고.
아, 고장났다고? 지하철 왔다는 줄. 용산역. 남영, 남영 쪽으로 가야 되는 거지? 거기 막 착시로 보여. 엘베가 멈춰가지고.
엘베가 아니고 에스컬레이터야.
따란, 이쯤 시작. 어디 갔어? 이거? 용산 케이티엑스. 우리가 타는 게 뭐라고?
서해 금빛열차.
금빛열차? 금빛열차를 타러 갑니다. 뿅. 그 기차 타는 데로 가야 되나?
어.
케이티엑스 타는 데에서 출발하나?
아니, 모르겠어.
그건 아니야? 어디로 가야 돼? 나가야 되나?
나가야지, 여기.
노스페이스가 유행이야.
사줘.
자기는 버렸잖아. 난 안 버렸는데 히말라야. 계속 갖고 있어야지 한 바퀴 돌지 유행이.
그건 안 될 것 같아.
아니야, 히말라야 지금 뛰고 있어.
아니, 내가 입던 거 그거. 이현이 패딩. 그건 안 될 것 같아.
그, 그건 애시당초에 좀 마이너한 패딩이었잖아. name value가 없었다고.
나, 그거는 왜 이름 있는 거 사고 나는 마이너한 거 사줬어?
내가 몇 번이나 히말라야 사러 오는데 자기가 안 사잖아.
히말라야는 아니야.
아, 그거 왜 안 해줘, 교통카드.
뭐?
교통카드 안 해줘, 왜?
뭘 자꾸 안 해줘?
아, 애플. 애플페이 교통카드 왜 안 해주냐고.
아. 그래서 어디로 가는 거야?
왜?
카카오 왜 노천에 나와 있어?
팝업 스토어라 그래. 노천이 아니고. 카카오.
열차 출발 안내.
어, 우리 뭐 먹을 거 사야 된다며.
아직 시간 많이 남았어.
어, 차라리 여기서 넉넉하게 있는 게 낫지, 아무래도.
기차 펴고.
몇 번 그 홈이 있지 않나? 롯데리아도 있고. 햄버거 사가?
여덟 시 삼십.
편의점. 편의점 어딨어? 용우동 있고. 응. 참치 김치 오니기라기 육천삼백 원인데? 못, 못 들어가고 여기서 훔쳐보고 있어. 아, 이게 삼각김밥이 아니네.
응.
주먹밥이 따로 있나봐.
우리 주먹밥 나오면 보러 가자.
주먹밥이 나온다고? 뭔 소리야?
이거 주먹밥이.
만주, 만주는 냄새만 좋지.
이거? 이거 저때 사 먹었는데 맛이 없어.
아, 만주는 냄새만 좋아.
상, 상무님이 사줬는데.
만주는 냄새만 좋아. 스토리웨이? 그냥 삼각김밥은 제일 싸구려가 제일 맛있더라.
새우버거 사 먹을까?
새우버거? 새우버거 가서, 어? 복권 판매점? 로또 사야 되는데? 로또 팔아?
스피또.
스피또 말고.
월급 복권.
아, 로또가 필요하다고.
아, 복권 안 샀네.
삼천 원. 삼천 원.
조이레스, 조이레스 그 샌드위치 얼마인데?
여기, 여기 샌드위치 비싸지 않나? 이거 괜찮네. 반숙란 샌드위치. 뭐, 아니야, 해, 왜? 해봐. 뭔데?
이거, 이거.
어. 아, 근데 그게 없네.
이거 오빠 먹을 거야?
어, 난 그거. 아메리카노.
그래서 그냥 왔어.
감자튀김이 제공되지 않아.
감자튀김 먹어?
아니, 안 먹어.
감자튀김 시켜줘?
아니, 안 먹어. 뭐 먹고 싶으면 오징어링 같은 거 하나 사던가.
콜라 라지를 준다고?
갑자기 웬 콜라?
죄송한데 아까 골라놓은 거 그냥 안 하려고 이랬는데 뒤쪽에
자기한테 생활비 카드 있어.
뭔데? 뭔데 이러더니 아 이거 했는데 안 하려고.
오빠 이 영상은 망했어.
그럼.
그냥 여기 오면 오뎅을 먹어야 된다라는 거지.
삼진 어묵?
요거에 꼬치오묵 싹 담아서.
저걸 먹는다고?
응, 담아서 판다고.
포장해 가야지.
그러니까 담아서 판다고. 저거 저 국물 들어가 있어.
음, 좋구만. 냄새, 냄새가 아주 좋은 것 같아. 저걸 포장한다고?
오뎅 꼬치는 삼천구백 원인데 한 개 사, 두 개 사? 하나 사.
왜? 두 개 사?
예, 예. 오빠 안 나와.
그럼 이거 주머니에 넣고 있을게.
어, 이렇게 포장해줘?
맛있게 드세요.
이렇게 포장한다고?
어, 딱꿍은 없나요? 뚜껑. 아, 제가 뚜껑은 없어요. 아, 그래요?
아, 나 지금 공주 같은 거 다른 건 줄 알았어. 예. 여기 먹고
서울역이랑 다르네.
이거 완전 <clears throat> 야생인데? 그거 어떻게 기차 들고 탈 수 있어?
어. 아, 들고 탈 수는 있는데 이거 원래 뚜껑 덮어서 주는데 서울역에서는.
하나만 사기도 잘했네.
게다가 이거 서울역에는 길다란 거에다가 이렇게 뚜껑 덮어서 주는데.
어. 그렇게 온 거 같진 않은데. 그냥 사람이 다 서울 사람 좋아하는 거야. 여기는 용산 사람이잖아. <laughs>
시무룩.
아, 이거 뭐야. 완전 알겠네. 에휴.
여기 삼진이라 그런 거야?
저기 고, 고래, 고래, 고래 어묵이야?
거기, 거기는 다른 브랜드인데. 아니야, 고래 아니고.
아니야, 슬로우 비디오로 틀어놓고 욕하는 것 같아. 먹어봐. 아니, 먼저 먼저 빨리 빨리 먹어.
어, 여보부터 먹어.
나 찍고 있어. 먹으라고.
나 이거 꾸부로댕 먹고 싶다고.
알았어. 아, 그런 의미였어?
응. 맛이 있어?
배고파서 그런지 맛있어.
아니야, 우리 이거 뭐야, 부산 가서 먹었을 때도 맛있었잖아.
음.
뭐라고 하시는지 모르겠네. 알아듣고 싶다.
욕하는 거야.
어?
<clears throat> 욕하는 거야.
우리 시, 이거
어? G 트레인인데? 서해.
삼십 분인데 지금 가면 빠르지?
어, 화장실 갔다 올래.
응, 갔다 와.
칠 번. 이십 분이니까 삼십 몇 분 연착인가?
삼십일.
삼십일 분? 조심해라, 박치기 한다 그러다 또.
응.
그러면 한 방에 사, 한 방에 사 인 팟이니까 내가 두 개 끊고 모르는 사람이 두 개 끊으면 부킹이야?
모르겠네.
그렇게도 해주나?
그렇게는 안 될 것 같아. 몇 명 이상인 것 같아.
아, 이게 막 사 인 가족 막 이렇게 해서 가족 팟인가 보다, 그치?
오 호차.
오호.
아직 안 왔네.
서울 날씨가 이 정도면 군산은 괜찮을 것 같은데? 근데 왜 군산에 군산 오징어 없어?
있을걸?
군산 오징어는 체인점이야. 군산 오징어 치면은 뭐 양평점인가 합정 메세나폴리스인가 그게 제일 빨리 나와. <laughs> 웃기잖아.
대단하네.
우리 건 저기 앞인가 봐.
앞이야. 가.
오 번.
이 호차.
금빛이구만.
소리가 여기도 있었네.
응.
안에도 있는데 괜히 거기서 못 사서 여기 여기는 컬리도 있고 클라우드도 있고 막 맥주가 많은데.
알았어. 아, 왜 징징거려?
강력 클레임. 뭐야? 오차는 왜 사, 사람이 죽은 사람이 없어?
저기 비싼 거니까.
잠깐만, 여기는 그냥 일, 아, 일반석이네.
일반도 있고 방도 있고.
아, 오.
Cabin. Please keep quiet and don't keep your children unattended.
신발 벗고 들어가는 거라며. 어?
Please refrain from unpleasant
그래?
몰라?
behavior, like taking off your shoes and putting your feet out.
오픈 마인드구나.
어, 이거, 이거, 어, 너무 좋아.
Train platforms and all areas of the train are non-smoking areas.
아, 저는 아직 말씀드렸는데.
아, 이런,
We ask for your cooperation.
이러니까 옆, 이러니까 옆방 소리 들린다 그런 거구나.
The trash bin is located inside the cabin.
대박이다. 이거 뭐야?
Thank you for your cooperation.
대박! 들어가. 아, 내가 먼저 들어가. 잠깐만. 들어가서 들어오는 거 찍어줄게. 어, 이거 뭐야?
따뜻해?
어, 따뜻해.
오!
오, 대박. 어, 이거, 어, 뭐야?
오!
저것도 있어.
뭐?
돼지코도 있어.
이따 돼지코가 있어? 유에스비가 아니고?
어, 여기 장, 걸쇠도 있어. 대박. 여기 있어. 충전용. 유에스비가 아니라서 어떻게 돼지코 안 갖고 왔네.
고객 여러분께 열차 출발에 대한 안내 말씀 드리겠습니다.
망했네.
우리 열차는 용산역을 오전 여덟 시 삼십일 분, 오전 여덟 시
망했어. 아, 아, 유에스비, 유에스비 하나 해줘야지.
장수 목도리 챙겨올까?
삼십일 분에 출발하여 장항선을 경유 익산역까지 가는 서해금빛
나 뒷모습 찍어줘, 여기서. 사장님한테 인증샷 보내.
잠깐만.
이천오백오십일 열차입니다. 가지고 계신 승차권을 다시 한번 확인하시어 열차 이용에 잘못 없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열차 먼저 가는 열차의 지연으로 인하여 잠시 열차 출발이 지연되고 있습니다.
하나, 둘.
어, 뜨뜻하구만.
아, 다 좋은데 이게 뭐.
출발 신호가
어?
다 좋은데 이게 뭐야.
나는 대로 바로 출발토록 하겠습니다.
돼지코를 안 갖고 왔다고.
안전한 객실 내에서 잠시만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아, 제대로 확인을 안 했네.
고맙습니다.
스토리에서 뭐 사와.
아니, 돼지코 당장 필요한 건 아닌데 뭔가 자존심 상한달까? 온도를 조절하는 거야? 이게 너무 아픈 게 아니야? 어? 저기 외국으로 나가는 차에서 뜨거운 거 아니냐고.
간다 간다 간다.
어, 출발한다, 출발한다.
비둘기 여기 들어와 있어.
어디?
비둘기 비둘기.
어, 비둘기 무임승차.
뭔 소리야? 여기 차도 아닌데. 바퀴 있지.
아, 이거 무임승차 못, 못했다라는 거지. 아, 오랜만에 여행 간다. 있잖아. 여기 여기가 이만큼 틈새가 있어가지고 옆방 소리가 다 들리네. 옆방 소리. 장수왕. 왕이 될 상인가.
왜 저래?
노잼이다, 노잼. 노잼이다, 노잼.
왜 이렇게 등치 있어 보여?
다 그런 거야. 짠.
맞아.
아점, 아점으로 카스 국민 맥주. 그 다음에 제주 트위스트. 트위스트 추면서. 어때? 재밌지?
저질이지.
이거 햄버거 열어줘.
얘 햄버거야?
내 거야.
너 거야?
어. 이거 맛있어. 치즈버거. 치즈버거 맛있어.
이거 솔직히 이
치즈도 안 녹았어.
치즈 녹으면 별로잖아.
이거 한 입 먹어봐.
싫어.
맛있어. 이거 진짜 맛있어. 무슨 맛이야? 뭔가 씹는데 퍼석퍼석한 그런 소리가 나.
너무 맛.
<laughs> 이거 따뜻하게 먹으면 되게 맛있는데.
롯데리아네 새우버거 제일 맛.
새우버거 이제 금액이 너무 올라서 가성비템이 아니야.
뭐야 이건? 어떻게 하는 거야?
야, 그리고 또 이건 막 기름, 기름기를 막 블링블링하게 발라줬다. 참깨도 있고.
아니야, 이 빵이 더 좋은 빵, 좋은 빵이야.
좋은 빵이야. <laughs> 이게 좋은 빵이야.
응. 저게 더 비싼 빵이야. 무슨 번이라 그래가지고.
어때? 새우버거 맛.
저거보다는 낫다. 우리 동네 새우버거가 맛있나 봐.
아, 이게 아침 메뉴라서 빨리 만들어야 돼서.
정성이 안 들어가네.
음, 정성, 정성을 빼고 금액을 낮췄지.
너 정성이야? 응. 그래도 맛있어.
그치. 이제 맥주 한 캔. 아, 일단. 네.
됐어. 목 막혀.
알았어. 이거, 이거 taste.
응, 응,
잘 봐. 이게 닦고 까는 거랑 안 닦고 까는 거랑 세균 차이가 엄청나대.
응, 응. 진짜? 이거 왜?
누가 유튜브에 보니까 해놨더라고. 그리고
먹어봐. 김이, 김이.
Taste. 아우, 난 이런 건 못 먹.
불,
귤 껍데기를
불, 불만의 주둥이.
귤 껍데기를 매, 말린 귤 껍데기를 맥주에 넣어서 같이 마시는 맛이야.
껍데기를 두 번이나 얘기해. 맛있겠다. 나 그런 거 좋아해.
역시 국민 맥주. 패스. 정, 정직한 오백 밀리리터. 이게 뭐냐, 그 테라는 조금 백 원 싸거든?
잠시 후 영등포, 영등포역에 도착하겠습니다.
근데 테라는 오백 밀리리터가
우리 열차는 영등포역에
그래? 액정은 있으나 아무것도 안 나오고. 창호, 창호는 참 예쁘게 잘 만든 것 같아. 짠. 이건 안 내 방송. 그리고 너무 프린팅이 너무 좀 어, 그치. 근데 이 가등은 잘 만든 것 같아.
까뜨.
그러니까 근데 이거는 아무리 봐도 좀 제 중동으로 팔려나가는 차 그 송풍구에서 뜯어온 것 같아가지고 이게 뭐냐, 이거 뭐야, 색깔도 모르겠네.
야,
아, 이거 뭐 이거다 뭐 거는 거 아니야? 여기?
기본적으로 만들어진 거에
그러니까 개조를 했나 보다. 대충 이게 문판이랑 이런 거를 개조를 했나 봐. 그러니까 아싸리 얘를 온돌칸으로 만, 만든 나온 게 아니고 그냥 어, 이 쉐입 자체는 그냥 그건데.
하우에
어이구, 나사 봐봐, 나사. 나사가 이만큼, 나사가 이만큼 나와 있어. 보여? 나사?
찌를 낼 일이 아니야.
허술하게 만들었다라는 거지. 벌렁 누워서 기차를, 기차를 즐길 수 있다니 엄청난 행복이요. 어때? 소감 한 말씀.
취해.
그만 마셔. 아, 난 액정이 뭐가 나오는지 너무 궁금해. 이거 아무것도 안 틀어져 있어. 틀 수도 없어 이거.
발꾸러기 집 밖으로 나가겠어.
어,
잠시 후 예산, 예산역에 도착하겠습니다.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저거 화장실인가? 춘천이라고 여기가? 왜 모른다고 아무 얘기나 해.
그렇게 모를 수가 있어? 춘천은 강원도인데 이 사람아.
그렇다고 하면 다 그런 줄 아는 거지 나는. 어, 화장실이라는 거야? 네네. 뭐야?
어우, 날씨 좋네.
그러게. 날씨가 한몫하네. 여기 택시 뭐 흥정, 흥정해야 되는 거야? 저기 해외 거처럼? 막 인도 이런 데처럼? 얼마에 가나요? 뭐 이만 원, 이만 원, 막 이만 원 부르고
뭐 이만 원이야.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절에 간다며.
절절.
절로 가봅시다. 뭐? 무슨 사? 동국대학교구만. 노잼을 받아라.
김노잼이다.
나가는 그거.